아, 그러면 선생님 꼭 아래 위로 입어야만 좋나요? 꼭 그렇진 않아요. 뭐 하의는 다른 색깔로 입더라도 상의를 밝은 색깔로 하의보다는 항상 어떤 포인트를 주고자 할 때는 하의보다는 상의 위주로 입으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음. 음.
안녕하세요. 나라대신궁 나람 명주신당입니다. 반갑습니다.
왜 그 앞전 전전전 편에서 검정 색깔 옷을 입으면 정말 좀 약간 운기가 좋다라고 한다면 이번엔 반대로 좀 흰색 옷을 입었을 때 아, 이런 사람들은 그래도 좀 잘 맞다 라고 할 수 있는 분들이 어떤 분들이 좀 있을까요?
네. 네. 일단은 하얀색은 깨끗하잖아요. 근데 이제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하얀색 옷을 입어야 되시는 분들은 대체적으로 조금 우유부단하거나 결단력이 없거나, 그러니까 조금 약간 좀 진취적이지 못하신 분들, 적극성이 좀 떨어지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이 하얀색 옷을 입으면은 용기가 생기고 기운이라는 게 상향을 하면서 운이 좋아진다라고 해요.
네. 음. 음. 어.
뭐 좋아하는 색깔이 있지만 때로는 어떤 특별한 날, 어떤 내가 계약이나 아니면 어떤 이제 어떤 사람과의 만남, 비즈니스도 있고 뭐 인연일 수도 있고요.
그죠. 중요한 날.
예, 중요한 날 말 그대로 내가 중요한 날 이 띠를 가지신 분들이 하얀색 옷을 입으신다면 정말 이 운이 2배로 3배로 상향을 해서 좋은 결과가 온다라고 해요.
음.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는 뱀띠입니다.
뱀띠요.
네.
오.
검정색은 의외로 극이거든요.
음.
근데 흰색을 입게 되면 나의 운이 굉장히 상향을 해서 뭔가 이분이 원하고자 하는 일대로 순조롭게 일이 진행이 되고 상대를 받았을 때, 만났을 때 어떤 믿음을 준다든지 신임을 줘서 계약의 성사가 된다든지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음.
그래서 뱀띠 분들이 첫 번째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우리 부감독님 띠네요. 그죠?
그러게요.
예, 말띠입니다.
음.
그러니까 말띠는 굉장히 역동적이고 활동성이 강하고요. 가만히 앉아있는 걸 잘 못하죠. 근데 하얀색을 입으면 집중력이 강해지고요.
어.
그리고 좀 안정감을 느끼게 돼요. 그러니까 항상 말띠들은 보면 한 곳에 좀 이렇게 정착이 잘 안 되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분들은 하얀색 옷을 입는다든지 아니면은 또 하얀색 옷을 입고 면접을 보러 간다든지 어떤 계약을 한다든지 그렇게 했을 때 굉장히 어떤 효과가 에너지가 나온다고 해요.
음. 음.
아, 그러면 선생님 꼭 아래 위로 입어야만 좋나요? 꼭 그렇진 않아요. 뭐 하의는 다른 색깔로 입더라도 상의를 밝은 색깔로 하의보다는 항상 어떤 포인트를 주고자 할 때는 하의보다는 상의 위주로 입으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음. 음.
그 다음에 세 번째로 근데 쥐띠죠.
네.
네, 이 쥐띠분들도 보면은 성격이 꼼꼼하시고 섬세하시고 예리하신 분들이 많거든요. 예술계통에 일하시는 분들도 많고 서비스 업종에 또 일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러니까 이런 분들도 흰색을 입으면 좋습니다.
음. 음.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돼지띠입니다.
음.
그래서 돼지띠는 일단은 우리가 꿀꿀꿀 이제 보기에도 색깔이 하얗잖아요.
그죠.
약간 핑크빛이 좀 도는 흰색인데 <laughs> 그래서 돼지띠 분들이 하얀색 옷을 입게 되면 내 운이 상향하고 사람들 눈에 조금 이렇게 드러나게 되거나 윤곽을 좀 보이게 되거나 아니면 좀 인정을 받게 되는 그런 이제 띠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뱀띠 분들, 그리고 말띠 분들, 그리고 쥐띠 분들, 그리고 돼지띠 분들, 이 분들은 하얀색 옷을 입었을 때 정말 운이 상향이 된다라고 하니 여러분들 참고로 하셔서 특별한 날, 정말 특별한 만남, 아니면 어떤 특정한 곳에서 하얀색 옷을 입고 소개팅이든 사람을 만나시든 하시면 운이 올라간다라고 하니까 참고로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음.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